컨택트의 핵심적인 이미지가 저는 도넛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주 훌륭합니다, 교수님. 예.
이거 진짜라고?
아, 이걸, 어, 그럼요.
<laughs> 어, 도넛.
음. 어라이벌, 그, 그 돈, 도넛이란다.
어.
음.
컨택트 가지고 맨날 얘기하면 여기 서 있는 그 우주선 같은 거,
네.
맞아요.
그 이미지를 쓰는데, 전 핵심은 얘가 뻥 하고 찍어준 그 도장 표시라는.
예. 동그라미.
네.
음.
야, 그게 도넛이랑 연결되는구나.
그게 걔네가 쓰는 언어잖아.
네.
어.
사실 이 영화의 엑기스이자
예.
네.
뭐 오메가이자 알파죠.
음.
사실은 그 동그라미, 검정색 먹, 먹물 뿌린 것 같은 동그라미를 주인공이 해석해내는 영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거의 다지 뭐.
그게 다죠.
예.
음.
그 영화 포스터 보면 저, 저는 그래서 이 영화 뭔지 모를 때 컨택트 렌즈인가? <laughs> 컨택트 렌즈처럼 생겼잖아.
<laughs>
아, 그렇긴 하네.
<laughs> 우주선이.
어.
그래서
그, 이게 뭐 저기 이름도 헷갈리게 만드는 측면도 없진 않은데 원래
음.
원래 어라이벌이죠.
컨, 원래, 원래
어라이벌이죠.
응.
컨택트도 있고 그러니까 어라이벌 영어 이름도 괜찮고 저는 컨택트로 바꾼 그 사람들의 고민도 이해가 가요.
음. 음. 네.
꽤 괜찮은 그 제목이에요.
그죠.
컨택트라는 말 자체가.
예.
네.
음. 그게 원래는 이게, 아, 이게 저 테드 창의 소설 당, 아, 이게 뭐지?
음.
너의 뭐 원작이 이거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당신들의 시간 뭐 이런 뉘앙스였던 것 같은데, 그죠?
음.
음.
원작 소설이. 아무튼.
아, 내 인생의 이야기. 아,
아, 전혀 다르네.
내 인생 이야기.
테드 창 내 인생의 이야기. 뭐 당신들의 이야기 뭐 그건 그렇게 유치하게 치진
예.
음.
않았을 거고.
<laughs>
<laughs> 저는 이거 원작 소설도 읽었는데 원작이 중편 정도의 짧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원작 소설도 상당히 읽을만 합니다. 그리고 이걸 영화한 사람이 무려 누구냐? 드니 빌뇌브예요.
드니 빌뇌브.
드니 빌뇌브가 이게 드니 빌뇌브 영화들이 이게 특히나 이제 영화를 저처럼 막 이렇게 막 닥친 대로 보는 사람이 아니면 상당히 졸려요.
네, 졸리죠.
네, 네.
좀 톤 자체가 어둡고 또.
음, 맞아.
어둡고 약간 음습한 데다가 이게 또 진행이 헐리우드 영화 문법하고 좀 달라요.
어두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묘하게 진행이 되게 느린 것처럼 느껴져.
음.
그래서 보다가 스르륵 잠드시는 분들 되게 많을걸요.
많죠. 네.
게다가 이 영화는 더 심한 게 그래도 시카리오는 사람들이 나서 총도 쏘고 막 이러잖아요.
네. 아, 그 시카리오는 좀 특이하죠. 그 사람 영화 중에.
예, 이 사람 영화 중에 그나마 좀 특이한 편인데 이 영화는 정보가 없이 보면 뭐야?
예. 그렇죠. 어디로 가는 거지 지금 그런 생각이 들지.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잠들어 버리는 거지. 그래서 예.
그리고 에스에프 영화인데 외계인이 자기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줘. <laughs>
이게, 이게 얼굴이었잖아.
아, 뭐 이상한 벽에 뿌옇게 가려가지고 <laughs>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줘.
<laughs>
생얼 좀 보여줘야지.
<laughs>
<laughs>
그래서 봉우리 안, 안 졸고 끝까지 봤습니까?
아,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아, 그럼 아,
오래전에 한 번 보고 이번에 또 본 건데 오래전에 볼 때도 되게 재밌게 봤어요.
네.
줄거리 소개해 주시죠.
어, 일단 언어학자 이름 까먹었습니다.
에이미 아담스.
예, <laughs> 아담스. 어, 언어학자가 아, 홀로 아이를 키우는 그런 상황에서 시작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남편하고 무슨 이유든지 간에 헤어졌고 혼자 딸아이를 키우는데 이게 초반에 막 시간이 쑥쑥 지나가면서 딸아이가 암인 것 같죠?
음.
이제 불치병에 걸려서 죽는 것으로 나와요.
네. 아마 소아암
희귀병.
예, 희귀병, 예,
정도겠죠.
네.
희귀병으로 어, 그런 장면이 나온 다음에 그래서 이게 그냥 영화를 보다 보면 아이가 죽은 다음에 대학에서 강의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여러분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 보고 난 다음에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사실 이건 이제 드니 빌뇌브의 실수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영화 자체가
예.
음.
시간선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 우리는 사실은 이렇게 가는 시간 구,
순환구조지.
그치.
시간선에서 처음에 서, 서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이게 동그라미였던 도너츠였던 거예요.
우린 쭉 흘러간다고 생각. 네.
예.
그래서 강, 이제 강의를 하는데 학교에서 어느 날 갑자기 외계인이 왔다라는 속보가 막 뜨면서 난리가 나죠.
음.
그리고 본인도 어, 그 언어학, 특히 해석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라 가지고
음.
네.
군한테 이제 끌려갑니다.
음.
해석해달라고. 그래서 끌려가가지고 이제 외계인, 그러니까 우주선이죠. 우주선이 있는 인근에 이제 캠프를 이렇게 미군이 차려놨는데 거기 끌려가가지고 다른 과학자, 특히 어, 호크아이와 함께 호크아이.
네. 제레미 레너라고 몇 번을 말합니까?
<laughs> 우리 호크아이가 여기서 보니까 호크아이가 물리학을 또 잘하더라고. 물리학자가 <laughs>
근데 화살을 그렇게 쏘려면 물리학 잘해야 되겠지. <laughs>
그래서 물리학자와 함께 이제 이 외계인들하고 어떻게 소통을 할 거니까 처음부터 언어 해석으로 간 건 아니고요.
예.
음.
그러니까 문자 해석으로 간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사실 대화를 하려고 그러죠.
음.
처음에는 그래서 음성으로 이렇게 말을 주고받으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문자로 말을 주고받아 봐야겠다 라는 아이디어에 착안하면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동그라미 언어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 우리 그러니까 영어를 써서 보여주니까 걔네들도, 그러니까 외계인들도 뭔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더라.
음.
음.
그리고 다른 말을 했을 때 동그라미 모양이 달라지더라.
음.
요걸 보고 이거 언어다.
예.
음.
그러니까 문자다라는 거를 주인공이 캐치해낸 다음에 이제 그걸 해석하기 시작하죠.
음.
음.
그래서 소통이 잘 돼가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 외계인들이 미국에만 나타난 게 아니야.
네.
음.
전 세계에 나타났어요. 열두 개인가 그렇습니다.
네. 근데 거기가 왜 거기들을 정했는지 아직도 몰라.
네.
네.
어, 맞아요.
음. 온갖 이유들이 막 짐작이 됐었죠.
음.
뭐, 웃긴 이유도 있었는데 그 안에.
어, 뭐였지?
<laughs> 무슨 뭐 뭐가 어, 뭐가 있는데 없는데 뭐.
왜냐면 이 영화 안에서 자기네들끼리도 그걸 추정을 하거든요.
응, 그렇지. 예.
음.
예, 저도 까먹었는데 열두 군데에 나타나는데 심지어 중간에 보면은 그 외계인들하고 이제 문자로 어느 정도 소통이 돼서 정보를 그 열두 개의 나, 각 나라들과 또 합쳐야 되는 상황도 와요.
음. 네.
음.
그래서 열, 예, 각자가 알아내는 것들이 다 다르니까 어쨌든 이렇게 대화를 해 나가는데 문제는 다른 나라들이 있다 보니까 중국, 러시아 등 일부 국가는 대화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자꾸 공격하려 그래,
각자가 알아낸 것들이 있는 거지. 네.
음.
우주선을. 이제 이런 위기 상황에 빠지는데,
음.
예. 그 부분이 사실은 편견이 들어가 있죠.
예, 중국, 러시아로 딱 한정해 놨으니까.
예.
그런데 그, 그 위기, 이 급박한 순간에 주인공이, 우리 언어학자가 드디어 중요한 단서, 중요한 말을 해줬다고 하면서 해석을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질문은 너네 왜 왔냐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 너네 도대체 왜 왔니가 너무 중요한데 드디어 그 대답을 해준 것 같은데 하필이면은 무기를 준다라는 말로 해석이 돼버려요.
네.
음.
그래서 주인공 언어학자는 이게 우리가 언어를 서로 완벽하게 아는 상태가 아니라서 무기가 다른 의미로 충분히 해석될 수 있다.
그렇죠.
이게 다른 좋은 거로 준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좋다.
좀 더 대화를 해봐야 된다 그러는데 다른 나라들, 특히 중국도 무기를 준, 무기를 준다라는 말로 해석을 해버리면서 공격 의사로 이해를 하고 소통을 다 차단해버립니다.
음.
네.
그래서 매우 급박한 상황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이 터져요. 이런 급박한 상황이 되니까 미군 내부에 소통이고 뭐고 저놈 저 외계인들을 공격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군의 군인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주인공과 호크아이가 소통하러 들어갔는데 우주선에 몰래 폭탄을 설치해버려요.
음.
그래가지고 폭탄이 터집니다, 심지어.
음.
그런데 이 외계인들은 사실은 선의를 가진 외계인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폭탄 터진다는 걸 알고 주인공 일행을 이렇게 팍 밀어버리면서 본인은 다쳐요, 심지어 그
네.
음.
외계인이.
음.
그런데 그 폭탄 터지는 순간에 순식간에 수많은 자기네들의 문자를 뭔가 팍 써줍니다.
음.
그리고 주인공이 다쳐서 돌아가는데, 그래서 중국은 공격을 하니 많이 하고, 야 쟤네가 이 외계인들이 우리를 이제 공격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이 미군 부대도 철수를 합니다.
음.
그런데 그 급박한 상황에서 주인공이 그 문자를 해석해냅니다.
음.
그리고 이 주인공이 해석해내면서 알아낸 게 바로 얘네들의 언어는 시제가 없다.
음.
과거와 미래와 현재를 동시에 본다.
그래서 원형이었던 거죠.
음.
예, 그래서 원형이었다. 그러면서 본인이 그동안 이 외계인과의 소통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보였던 환영, 우리는 영화 속에서 과거라고 봤던, 관객들은 과거라고 봤던 그 아이와의 추억, 그리고 아이가 나중에 병드는 그 기억, 이게 사실은 미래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음. 음.
네.
음.
에이미 아담스 입장에서는. 그게 이, 그 외계인이 마지막에 줬던 언어를 해석하면서 본인이 알게 돼요.
음.
그래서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보기, 보게 되기 때문에 주인공이 결국에는 중국의 외계인을 향한 공습도 막아냅니다.
네.
어떻게 막아내는지는 영화로 보세요. 예.
음.
그러면서 평화를 찾게 되는데 이 영화의 중요한 메시지는 단순히 세계 평화를 지켰다, 외계인이 그냥 얌전히 잘 갔다가 아니라 더 큰 의미가 있죠.
음.
에이미 아담스는 본인의 미래를 알았지만 그 미래를 똑같이 살아가기로 합니다.
네.
음.
호크아이랑 결혼합니다. 애도 낳습니다. 예.
결혼을 했는지 명확하지 않아요. 근데 애는 낳았어, 같이.
예.
애는 낳았어요.
예.
네. 그러니까 결국 그거죠. 내 자식이 비극적으로 오래 살지 못하고 사망하게 될 걸 알아요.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극중에서 그런 말이 나오죠. 언어가 그 사람의 사고를 규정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자꾸 외계인 언어를 배우다 보니까 에이미 아담스는 시간을 우리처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아, 과거에 일어날 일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모두 하나의 시점으로 보는
그렇지.
음.
시선이 생겨버린 거예요.
음.
외계인들하고 자꾸 접촉하다 보니까. 그래서 에이미 아담스가 초창기에 봤던 그건 미래를 기억했던 거예요.
음.
이 말이 맞습니다. 미래를 기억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아는 시점에서 에이미 아담스는 과연 예정된 불행한 미래로 나갈 것인가?
음.
제레미 레너랑 결혼을 하는 것을 선택할 것이, 아니 결혼, 애를 낳는 것을 선택할 것인가? 라는 대답에 에이미 아담스는 난 그렇게 하겠다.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심지어는 남편이 떠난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을 해보건대 아마 아이가 죽을 것이라는 미래를 알면서도 호크아이와 결혼했다는 거를 호크아이한테 얘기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지.
그러니까 호크아이가 화가 나서 떠났겠죠.
음.
예, 그런 것도 추정해 볼 수가 있죠.
음, 음,
근데 심지어는 그 슬픈 미래를 알면서 똑같이 살아간다.
음.
음,
그 선택에 이제 영화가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아, 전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냐? 일단 드니 빌뇌브는 이 이야기에 어떤 그런 어, 시선을 다르게 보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던 시간선이 아니라 다른 의미의 시간선을 한번 시각화해보고 싶다라는 욕망이 생겼을 것 같아요.
음.
이걸 내가 어떻게 이야기로 엮어낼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불만인 게 마지막에 해결되는 절차가 너무 순식간입니다.
네. 그렇죠.
예, 이게 그 앞부분을 너무 길게 늘리다 보니까 일단 졸리고요.
<laughs>
저도 이 영화 보면 졸리더라고요. 졸리고요. 뒷부분이 너무 급작스럽게 너무 많은 얘기를 해버리게 돼요.
네.
음, 빠르게 가죠, 그리고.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뭐 괜찮은 좋은 영화긴 한데 뭐 이렇게 훌륭한 그레이트 뭐 이 정도까지는 판단을 못 하겠는 게 앞부분과 뒷부분의 격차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조금 그렇습니다. 다만 이 압도적인 시각 효과, 그리고 드니 빌뇌브는 보통 화면에다가 화면을 되게 넓게 쓰고 거대한 물건을 하나 띄워요.
예.
그리고 그걸 한번 떡 보여준 다음에 압도를 시켜놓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거에 비해서 뒤처리가 좀 미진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압도적인 외계인이 나타났는데 너무 착한 애들이야. 구름 속으로 싹 사라져줘. 심지어 갈 때. <laughs> 너무 착해.
근데 걔네들을 우리가 문어형 이제 외계인이라고 이제 뭐 전에도 너무 상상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뭐
<laughs> 예.
음,
이런 얘기도 하긴 했는데, 아, 그런 면이 여전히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다시 보면서 아, 약간 다르게 보이더라고 또.
음, 음, 음.
손인가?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뒤에 거대한 놈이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어, 예. 예.
그래가지고 손으로 해가지고 요걸로
어.
그치. 손으로 글씨를 써준 거지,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이렇게 해주고 이게 날아간 것도 이렇게 날아간 거지.
어.
어.
그렇지.
그래.
그리고 한, 한, 한 애가 죽은 게 아니라
어.
예,
한쪽 손이 다친 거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예, 나는, 나는 A, 나는 B.
그러니까 그렇게 거대한 외, 외계인이.
뭐 이러면서.
아, 아.
<laughs> 예.
속으로 되게 이상했겠다. 얘네들은 왜 내, 내 손에다 이름을 붙이고 그러지?
<laughs>
<laughs>
맞아.
아니, 우리랑 다른 점이 있네.
음.
손가락이 일곱 개야.
예.
예.
음.
음.
일곱 개로 나옵니다.
그건 다를 수 있지.
네.
예.
그러니까 저렇게 큰 우주선이 막 어처구니 없이 큰 우주선이 필요했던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애가 크니까.
애가 이러고 있는 거야.
예.
<laughs> 우주선 안에서 이러고 있는 거지.
어, 이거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근데?
<laughs>
가능성 있어 보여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봉우리는 이 영화 보면서 혹시 그런 생각 해봤습니까? 만약에 시간을 저렇게 시간선을 원으로 볼 수 있는, 과거와 미래와 현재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겨 갖고 싶어요?
아니요. 아, 너무 힘들 것 같아. 나는 못할 것 같아.
정말 모험, 모험심이라곤?
아, 나는 싫어.
<laughs> 네.
어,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
정말
네.
어, 왜냐면은 그게 어, 저는 미래를 하나도 모르는데.
아, 근데 이미 그렇게 살고 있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니, <laughs> 꽤나 반복하고 술 먹고.
사실상 미래를 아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어,
야, 이거 예상 못했다.
솔직히 내일 무슨 일 일어날지 알지.
알잖아.
야, 야, 씨, 그건 아는데.
내가
<laughs>
어, 아, 어.
소맥을 세 잔째 마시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는 알고 있거든.
아, 그치. 아, 그치. 호카이랑 결혼한 그 마음은 내가 알지. 그래서 나의 비참한 미래를 알지.
<laughs> 알지.
<laughs> 알지.
그런 말도 먹지.
알지만 마시잖아.
아, 씨.
<laughs>
야, 요건 생각 못했네. 아, 아 근데 그거는 술 먹고 뻥 뻗고 막 그러는 거야.
예.
에이미 아담스처럼 힘든 너무 마음 아픈 미래는 아니잖아요.
아,
아, 근데 그거는 나는 감당 못할 것 같아.
네.
네.
항상 뭐 봉우리는 몸이 아픈 거지 마음이 아픈 건 아니니까.
아, 심지어 내 아이가 죽는 건데, 아, 그런 거는 못할 것 같은데.
예.
네.
네.
아무튼 뭐 근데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확실하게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어떤 시간선을 완전히 통째로 뒤집는 일이잖아요.
예.
아마 에이미 아담스도 선택권이 있었다면 안 골랐을 거야.
음.
음, 음.
근데 외계인하고 접촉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그치, 알아. 아.
예.
그리고 여러분, 이 여기서 외계인들이 온 목적이 되게 궁금하잖아요.
음.
지금 현 시대의 인류에게 도움을 주고 나중에 그 인류가 이 외계인들을 도울 일이 생길 거래요.
예.
얘들은 그걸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을 원형으로 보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선가에 지구에 온 겁니다.
그리고 그걸 알려줘야 돼.
네.
자기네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돼.
그렇지. 알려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만약에 이 시점부터 인류가 시간선을 다르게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면 인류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극중에서 에이미 아담스가 마지막 장면에 보면 그걸 대학에서 강의하고 있잖아요.
예.
네.
이 글자를 알아보는 법을.
음.
그럼 인류 전체의 사고방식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를 준비한다 이런 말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그러니까 뭔가 어딘가는 바꿀 수 있다.
예. 음.
와, 아니다. 이건 정해진 선이다.
음.
어, 정해진 운명이어서 그걸 한꺼번에 경험하는 것일 뿐이야. 나는 그냥 특정 시점에 어딘가에 위치해 있을 뿐인 거고.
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와가지고 우리한테 그 언어를 가르쳐 준 건 얘네들을 가르쳐 줘야 마치 이제 그, 그 터미네이터 같은 경우처럼 요거를 여기서 과거에 이걸 해야 미래에서 이런 것들을 내가 어, 겪지 않을 수 있어서 이걸 할 수도 있는 거고, 원래 이게 다 있는 거지.
네네. 음.
그러니까 이때는 가르쳐 주는 거고 이때 그래서 도움받는 거고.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일이 그냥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래서 글자가 바뀌는 거잖아요, 계속.
음.
예. 근데 뭐 이렇게 되면 또 하나의 질문이 생겨요, 교수님. 그렇다면 과거, 현재, 미래는 고정된 것인가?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마블에서 봤던 소위 멀티버스란 이 세계관에서 존재하지 않는 거죠.
예. 음.
어쨌든 이건 하나의 원이니까.
음.
예.
이 원이 이십사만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우주가 있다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 원에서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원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뭔가 또 돌거나 이래야 되는데 멀티버스적
네네네.
음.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고 이게 운명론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외계인은 폭탄에 자기가 죽을 걸 알고 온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럼 폭탄을 설치하는 걸 알고도 가만히 냅뒀단 얘기 아니에요.
맞아.
예.
다 알고 있었던 거지 사실은.
음.
역시 손이야.
<laughs>
<laughs> 그치. 사실은 손도 아니고 손가락 하나 정도 다쳤을 수 있어.
그치.
<laughs>
어.
근데 저는 그, 이건, 이거는 쉬운 생각은 아닌데 실제 물리학에서도요. 멀티버스론은 좀 너무 많이 나간 거니까
음.
음.
멀티버스론을 제거하고 어, 얘기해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원래. 예.
음.
그냥 공간이 펼쳐져 있는 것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음.
네.
예. 근데 다만 이제 이게 시간이 역행할 수 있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문제에서 조금씩 다르고 이렇게 도, 함께 돼 있는 거냐 아니냐에서 이제 좀 다른데 궁극적으로 보면 펼쳐져 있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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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를 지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예. 이 시간 시점에서 이 공간을 지나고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다음 시간엔 다음 공간을 지나고 있는 것일 뿐이지.
그치.
근데 가능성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다 열려 그냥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거라고.
음.
음.
네.
이거를 강하게 해석하면 운명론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네.
다만 우리는 이거를 막 더 빨리 땡, 밀거나 땡기거나 뭐 이제 돌리거나 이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길을 계속 가고 있는 거지.
음.
예. 이 관점의 물리학을 받아들인 측면이 있거든요. 이게
음.
그렇습니다.
이 세계관의 구성이.
만약에 에이미 아담스가 더 먼 미래까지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 희귀병에 대한 백신을 만든 곳을 찾아서 백신의 배합법을 찾아서 딸이 태어나자마자 먹인다.
네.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개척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되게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답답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네. 뭐 그랬는데 또, 또 다른 해석 방식은 이거 다 얘기해주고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현재 정해져 있는, 그러니까 현재 펼쳐져 있는 공간은 이래.
예. 음.
예, 서로 이렇게 끝과 끝이 맞물려져 있는. 그런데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 원의 형태를 바꿀 수도 있어.
네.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지. 이것 때문에 이렇게 바뀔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또 정해져가지고 요거 하나 바꾸니까 이게 되는 게 또 아닌 거지.
음.
음.
너무 많은 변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물리 그 물리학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아까 똑같은 말씀인데 시간이 있는 게 아니고 시간은 그냥 인간이 그렇게 개량을 해놓은 거고
네.
음.
이해하기 편하려고 사실은 물질의 상태 변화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물질의 상태 변화인데 그게 뭐 엔트로피는 증가만 해야 되는데 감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물질의 상태 변화를 역으로 돌릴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시간이 되돌릴 수 없다고 우리가 느끼는 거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이 물리학 안에서도 근데 물리학에 가만히 보면은 이게 결정론이 아니거든요.
음.
인과관계로 이렇게 특히 거시적 세계에서는 인과관계가 어느 정도 설명이 되지만 미시적으로 갈수록 확률로 다 설명이 되니까.
음.
예. 뭔가 이렇게 중간중간 건너뛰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교수님이 저번에
<laughs>
복잡한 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서 들은 걸 중간중간 건너뛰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게 근데 교수님이 저번에 얘기해 주신 거랑 맞닿는 게 좀 있더라고요.
<laughs> 예.
제가 그
예.
음.
유튜브를 과학 유튜브를 보면서 느낀 건데 인간이 하나의 선택을 했을 때 무조건 그 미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예. 예. 음.
음.
운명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 삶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음.
그게 아니라 하나지, 한 가지 선택을 했을 때 그 선택으로 인해서 열린 경로가 있을 뿐이지 그 경로 안에는 많은 변수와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음. 예.
음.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설령 예를 들어서 딸이 죽는 결론이 같다고 해도 거기 도달하는 과정이 다른 것이다.
네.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좋은 선택을 해야 되고 정의로운 선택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요게 아까 그 물리학 세계에서도 어느 정도 물리 법칙이 있지만 그것도 다 확률로 설명하는 거다.
음.
수많은 변수가 있다. 이런 거랑 연결이 또 되더라고요.
예. 아마 정확하게 이해는 안 하고 좀 하는 얘기인 것 같긴 한데 굳이 말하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들을 좀 더 넓혀서 얘기하면 이거예요.
네, 그냥
그러니까 우리는 단선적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서 시간축을 따라서 이렇게 요, 요 한 면이 이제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많은 차원을 늘려버리면, 그렇죠?
네. 음.
이 전체를 우리는 지금 삼 차원 이상 상상을 잘 못하니까 보면은 경로라는 표현을 잘 썼는데 이게 한 차원에서는 요런 경로지만 다른 차원에서는 요런 경로야.
음, 그렇지.
예.
네.
그러니까 이것도 다 이 안에 있는 거야.
그렇죠.
음.
예.
심지어 어떤 부분에서 결론은 같을 수 있는 거죠. 이 영화에서 딸이 죽는 것처럼.
네. 뭐 결론은 같을 수도 있고 또는 꽤 다른 경로의 다른 어떤 사건의 경험을 할 수 있지.
예. 달라질 수도 있고.
예. 근데 이것도 다 가능성 안에서 같은 거거든. 이게 철학적으로 말하면 훨씬 더 어렵기도 하고 확률론적으로 말하면 훨씬 더 어렵기도 한데 그 확률론이 필요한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여기 요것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런 가능성, 이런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 다 함께 정해져 있는 거야.
그렇지.
음.
그럼 이게 되게 역설적이잖아.
예.
정해져 있는데 수많은 가능성이 있는 거야.
아.
우리에게는 수많은 가능성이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원만 있고
예. 예.
예.
그 원 안에 파도는 아직 안 정해진 거야.
어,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다 정해졌는데 그, 시-, 그 시점에 현실화된 거는 그거라는 거지.
예. 바뀔 수도 있는 거지. 아, 가령 제 에이미 아담스가 제레미 레너와 결혼하지 않는다는 결심을 하게 되면 원의 모양이 이쪽 원의 모양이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거지.
예. 달라질 수 있죠. 예.
딸이 태어나지 않는 미래가 될 수 있는 거지.
예, 예.
아니면 운명론적으로 보면 다른 남자하고 결혼했는데도 그 딸이 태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역시 시간 얘기는 재밌어.
그래서 교수님이 저번에 그 해주신 그 얘기 때문에 이 영화를 보면서도 그렇게 슬프지만은 않았어요.
음.
음.
왜냐면 어쨌든 딸이 죽는 미래가 같다고 한들 왜 에이미 아담스가 이 선택을 했는지 좀 이해가 가는 거야.
음.
예전에 저였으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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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결혼하지 말지.
음.
딸이 죽을 텐데 왜 결혼해? 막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이제는 좀 이해가 가는 거죠.
네.
근데 에이미 아담스 입장에서는 내 기억 속에서 너무나 안타깝게 보낸 딸을 처음부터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야.
맞아. 그런 장점도 있어요. 또 볼 수 있어.
이걸 왜 안 해? 이거 해야지.
어, 또 볼 수 있어.
이거 이게 반려동물 잃, 잃고 슬픔에 빠졌던 사람이 다시 새로운 반려동물 얻는 거랑 비슷한 거지.
음.
네. 이거를 그 드니 빌뇌브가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언어가 그래서 아까 뭐 샤피어 가설도 얘기하신 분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표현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음.
자신의 세계관이 이러니까.
네.
예. 근데 이게 되게 우-, 재밌는 게 이게 이제 되게 언어학적인 측면이긴 한데 언어학적도 이제 확률론적으로 얘기할 수 있거든. 수많은 의미의 가능성 중에 특정 의미의 가능성을 고정시켜서 표현한 거거든. 우리가 감사합니다라는 다섯 가지 말을 썼다면 그걸로 표현해낼 수 있는 수많은 의미들도 있고 또는 감사합니다가 고맙습니다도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표현되는 의미와 선택되는 수단, 그러니까 기표와 기의라고 부르는데 이걸 하필 그렇게 연결해 놓은 한, 한 가지 상태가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렇죠? 이게 언어적인 특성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언어적인 거. 수많은 가능성 중에 특정한 형태가 선택된 거라고.
그러니까 되게 우연한 거잖아요.
<clears throat> 우연한 것이기도 하고 의도가 그렇기도 한데 하필 그렇게 된 거지 이제.
음. 그쵸. 예.
음.
그러면 이, 이, 이 언어가 사실은 여기서 뭐가 이렇게 살짝 옆으로 바뀌면서 전혀 다른 의미로 바뀌잖아.
음.
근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똑같아 보여.
네.
예. 근데 그 세계 안으로 들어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 조금씩의 변화들이 다른 의미를 품게 되는 것이죠.
음.
음. 아, 어렵다. 어려운데 대충은 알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언제나 대충만 알겠다는 게 문제예요. <laughs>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대충의 개, 어, 개념은 지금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예.
자, 그러면은 어, 교수님 이제 또 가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다 돼 가지고 예.
예.
오늘 다음 주 영화는 빨리빨리, 아, 다음 주에 우리 하나요?
다음 주 안 합니다. 예,
네.
그래도 그래도 영화를 정해 놔야 되지 않나?
그 다음 주에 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네. 인터스텔라와 컨택트를 합쳐서 얘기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오.
예.
그럼 컨택트 렌즈가 이제 만행성에 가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컨택트 렌즈 타고. 어.
왜냐하면 두 가지가 세계관상으로 상당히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야 여기부턴 모르겠는데.
그거 한번 저희가 다다음 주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래서 콜라보로 다다음 주에 두
음.
어.
음.
가지를 함께 합쳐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게으르게 두 편 다 안 보신 분들 주, 아, 연휴 동안 보고 오세요.
예.
네.
컨택스텔라.
컨택트 이상하게 그런 거 합치지 말고.
<laughs>